자, 카나리아바이오 관련해서 현재 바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칠월 이십일 목요일 열두 시 사십육 분 이 초 지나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현재 주요 구간들 그리고 카나리아바이오 현재 어떻게 봐야 될지 그런 부분들 이야기 드릴 거예요. 일단 일봉상으로서 어때요? 계속적으로 밑꼬리를 만들고 있죠. 밑꼬리를 만들고 있고 어때요? 알에스아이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들은 바로 상승의 바로 전초전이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일단 매집상, 수급상으로서 계속적으로 매집을 해왔던 제이피모건들이 다시 한번 이십육만 주 순매수로 현재 돌아섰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외인 비중 그대로 유지 중이죠. 현재 카나리아바이오의 주포는 외인입니다. 왜냐, 물량을 제일 많이 갖고 있어요. 기관도 아니고요. 어, 그 다음에 금투 쪽도 아닙니다. 왜냐면 물량을 예전에 퍼부었던 애들이 지금 기관 외인들인데 얘네들 물량이 좀 줄어들고 외인들의 매집 비중이 좀 늘어나고 있다. 그리고 개인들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이제 조금씩 조금씩 털리는 물가, 물량들, 지쳐서 털리는 물량들, 이런 구간에 나와줬어요. 지금 보시면 이제 일봉상으로서는 네 번째 밑꼬리 말아주고 있고, 주봉으로 보면요. 주봉으로는 오늘 양봉으로만 이번 주 마감해도 다음 주가 바로 추가 슈팅 가능성이 현재 높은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월봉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월봉상은 바로 이십일선 추세선이죠. 기존에 전체적인 카나리아바이오가 이제 하락 모멘텀이냐 상승 모멘텀이냐 그 중간기로의 변곡, 핵심적인 지지타점이 바로 월봉 이십일선 딱 터치하고 현재 어때요? 말아주고 있죠. 일단 월봉상 주봉상 나쁘지 않습니다. 주요 구간에서 이미 어때요? 말아주고 있는 수급적인 부분들이 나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기술적 반등으로도 삼만 구간까지는 어때요? 또 일봉자리, 일봉자리에 갭자리까지 있죠. 삼만 이천칠백 원. 네. 이 구간까지 보시면 일 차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패턴상 하락이 임박하지 않았고 상승의 패턴이 나오고 있다. 이런 식으로 모아가고 있죠. 분봉으로 보면 더 명확하게 보입니다. 분봉으로 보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고점을 찍고 매물대를 만들어줬죠. 이런 매물대는요, 매수 매물대입니다. 박스 형태로 유지를 하고 있고 기존에 들어 올렸던 자리 그대로 어때요? 동일하게 매물대 지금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현재 이런 구간들, 상승분의 중심값 이런 구간들 지지해주면요, 다시 한번 이제 전고점 도전하면서 어때요? 슈팅 나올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모멘텀 일봉상, 주봉상, 그다음에 월봉상 주요 지지 구간 다 터치했고 매물대 터치했고, 그다음에 일봉상으로는 폴링 웨지 패턴, 보통 폴링 웨지가 이런 식으로 나오죠.
좀 크게 보면 이런 식이 지금 작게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세력들이 만드는 패턴 중에서 가장 상승으로 급격하게 올리는 패턴이 이 폴링 웨지 패턴이다. 폴링이라는 게 뭐예요? 떨어지다, 웨지, 수렴. 떨어지면서 수렴하는 패턴입니다. 지금 이것도 일봉상으로서 모이고 있죠. 이렇게 똑같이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패턴이 정말 카나리아 바이오는 동일한 패턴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와요. 봐봐요. 이때, 이때, 이때 동일하게 나왔죠. 그리고 고점 패턴도 똑같습니다. 해숄이죠, 해숄. 네. 그리고 바닥 구간에선 역해숄. 그리고 다시 들어올릴 때도 이런 식으로 들어올릴 때. 그리고 거의 바닥 구간에 나왔던 시그널 똑같이 패턴상. 패턴 유사성이 다른 종목에 비해 너무나도 이 차트 그리는 놈이 단순합니다. 좋아하는 패턴이 딱 있어요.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지금 또 상승 divergence가 이제 컨펌이 돼 있다. 이렇게 저점 내리고 있는데 알에스아이 올라가죠. 이런 부분들 전체적인 시그널이 수급적인 부분과 차트적인 측면, 그다음에 보조지표 측면에서 거의 동일 시작의 상승 패턴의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고, 이제 이렇게 위아래 일봉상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은 뭐예요? 물량 받고 서로 주고받는 겁니다. 예. 주고받는 부분에서 일부 지금 외인들의 매집 비중이 늘어나고 있다는 시그널. 결국은요, 이제 여러 주체들이 참여하면서 이런 구간은 모아가서 어때요? 슈팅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때 당시를 그냥 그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트란 게 별거 없어요. 수학 공부하는 거 아니고요. 뭐 산수하는 거 아니잖아요. 네. 사실 그림 공부입니다. 그림 공부. 그림 공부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첫 번째 패턴적인 측면, 그 다음에 보조지표의 해석, 그 다음에 주요 시그널이 겹치는 자리들, 그리고 어때요? 추세를 이탈하냐 안, 이, 안 이탈하냐, 추세가 유지되고 있냐, 이런 부분들만 본다 하더라도 결국 첫 번째는 수급이죠. 네, 수급적으로 수급이 깡패다. 요놈들 계속 팔다가 이제 비중들 조금씩 안 버리고 다시 재매집 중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봤을 때 이제 카나리아바이오 뭐 재료상으로서도 뭐 악재 나올 거 나왔고 호재 나올 거 나왔어요. 다들 너무나도 주주분들 잘 알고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호재라는 거는요, 또 악재라는 건 사실 하락이든 상승이든 이 총을 쏘기 위해서 총알이 필요하고 총도 필요하고 방아쇠를 당겨야죠. 이 방아쇠를 당기는 역할인데 트리거라고 하는데 어때요? 총알이 없으면 아무리 재료를 땡겨도 나가는 게 없어요. 그래서 재료 매매할 때 가장 위험한 게 뭐냐면 먹을 때 시원하게 먹어서 이 기억이 강하게 남아가지고 재료 매매를 하시는데, 그리고 논리적으로 머리적으로 설득이 돼야죠, 본인이.
재료만큼 가장 강한 자극이 없거든요. 근데 호재가 떠요. 안 올라가. 미쳐버리는 거고, 악재가 떴는데 버텨. 어 뭐지? 이러는 거고. 그러면 이 재료 외에는 근거가 없는 거예요. 재료 매매 하시는 분들 일단 재료는 트리거입니다. 방아쇠고, 방아쇠를 당겼을 때 총알이 나가느냐 안 나가느냐는 매집 주요 세력에 대한 물량들도 있어야 되고, 차트적으로도 주요 지지 구간과 그 다음에 핵심적으로 패턴을 만들어야 올라갈 수 있다라고 강조드립니다. 그러한 패턴들이 현재 나오고 있다. 딱 보시면 됩니다. 네. 이 패턴의 유사성, 그리고 바닥 패턴의 유사성, 고점 패턴 똑같았고요. 올릴 때 패턴 똑같았고, 바닥 만들 때 패턴도 똑같았어요. 네. 이런 식으로. 이런 부분들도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거래량이 죽어있는 구간인데 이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의미 있는 거래량이 하나만 나와줘도 어때요? 세력들의 기준봉으로 신뢰도가 좀 올라가겠죠. 그와 관련해서 나머지 거래량을 제외한 나머지 시그널들은 다 상방을 향하고 있다 라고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지쳐가는 딱 거의 막바지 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화이팅 하시고요. 하루하루 지치는 분들 댓글들 많이 주시고 계시고, 그 다음에 조회수가 떨어지고 있어요. 왜, 왜 그런 줄 아세요? 이게 시청자 지표예요. 시청자 지표. 정말 유튜브가 재밌는 게 막 올라갈 때는요, 또는 떨어질 때는요, 이렇게 변동성이 나올 때 조회수가 올라가요. 여러분 모르셨죠? 네. 아무튼 조회수의 변동성도 커지는데 전체적으로 이런 구간, 그 다음에 이런 구간, 이런 구간 보통 조회수가 떨어집니다. 왜냐? 지치고 재미없으니까. 주주들도 안 보는 거예요. 왜냐? 맨날 나갔으니까. 하지만 핵심적으로 지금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요, 결국 상승 시그널은 나와 있고, 지금까지 외쳤던 제 영상 보셨던 분 아시겠지만 이만 삼천부터 그 다음에 이만 구간 분할 매수, 이백이십사 일선 사백사십팔 일선의 장기 이평 이론과 그 다음에 지지 구간, 그 다음에 주요 상승 divergence와 어때요? 패턴적 결합성, 이런 분들 계속 체크해드리고 있잖아요. 흔들리지 않, 마시기 바랍니다. 그 흔들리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 가지 운영하고 있는데, 자 보세요. 구독자 텔레그램 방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급등 단타도 드리고요. 왜냐? 매매가 좀 재밌어야 돼요. 하루하루 뭔가 쳐다볼 게 생겨야 되는데 소액으로 하시면은요, 뭐 십에서 이십 퍼센트 당일 급등 단타만 먹는다 하더라도 뭐 쏠쏠하죠. 밥값 나오고 그 다음에 하루 일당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 검색기로 딱 하나 선정해서 종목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물려서 마음 아팠던 것들 어떻게 처리하냐, 이런 부분들 상담 받고 있고 분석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현재 주주분들한테 중요한 건 뭐예요? 하루하루 대응 시나리오와 현재 모멘텀과 재료들, 발빠른 정보잖아요. 그런 부분들 제가 전체적으로 시황부터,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단타 드릴 때 엘엔에프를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 드렸어요.
근데 어때요? 한 이에서 삼 퍼센트 밀리고 나서 플러스 오 퍼센트까지 전환해서 제가 여기서 적당히 팔으라고 하셨는데, 이런 식으로 주요 구간들, 핵심 수급적인 이벤트들, 어, 이런 부분들 잡아드리고 있고요. 시황적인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주요 이제 당일 주도주 관련 이 재료와 그 다음에 관련주들 체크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섹터 수급들, 어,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관련 기사들에 대한 관련주들, 뭐 웨이버스 잡아드렸고 라온피플, 시공테크도 이야기 드렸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같이 소통하면서 매매한다면 결코 매매 외롭지 않고요. 댓글창만 본다 하더라도 많이 지쳐 계세요. 멘탈 관리에서 만약에 팔았는데 올라가면 정신병 걸리죠. 그래서 매매에서 사실 타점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플러스 중수 이상부터는 이제 멘탈 관리다. 멘탈은 내 몸속에 피가 흐르는 이상, 감정을 갖고 있는 이상 어쩔 수가 없어요. 본인이 관리해야 돼요. 이 멘탈 관리 관련해서는 서로 소통하는 게 최고다. 저도 전업도 해봤지만 사람이 말수도 적어지고 혼잣말하게 됩니다. 술만 먹고. 벌어도 기쁘지 않고 잃어도 무덤덤해요. 막 미쳐가는 거죠. 그래서 결국 매매에 있어 투자에 있어서 소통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소통 매매 하실 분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여기로 문자 나 구독 눌렀다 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만약 안 들어오실 분들 난 필요 없다, 난 종목이나 좀 분석해달라 하시는 분들은 딱 두 가지 정도는 핵심적으로 알려주셔야 됩니다. 삼성전자 뭐 칠만 원 이런 식으로 종목 분석 신청할 때 핵심적으로 두 가지는 꼭 적어서 문자 발송해달라. 그냥 삼성전자 봐주세요 이러면 안 봐드립니다. 네, 그럼 저도 그냥 쌩 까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핵심적으로 최소한 종목명과 매수단가 플러스 알파로 보유주수 플러스 현금 있나 없나, 어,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대응 전략 짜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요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그 다음에 어때요? 비중. 제대로 먹을 구간에선 비중을 더 태우는 거죠. 일일이사팔, 어, 일일이사팔의 법칙, 분할 매수의 원칙인데 이런 부분들의 원칙에 의거해서 이야기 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고요. 오늘 카나리아바이오 어, 현재 장중에 영상을 찍는데 뭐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음, 패턴상, 그 다음에 수급상, 그 다음에 어때요? 주요 지지 매물대 도착해서 물량 모아주고 있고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이기 때문에 딱 하나 제가 걱정되는 건 여러분들이 지쳐있는 거. 네, 지쳐있는 것만큼 악재가 없죠 사실. 이걸 보통 투자 심리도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보합 나올 때마다 투자 심리도가 툭툭 떨어져요. 그런 부분도 차트에 반영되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조회수에 반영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의 댓글로나마 알 수 있다는 거 요즘 절실히 느낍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화이팅하고 그리고 정말 궁금하고 답답하실 때 어, 간단하게 상담도 받으니까 여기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어, 파이팅 하시고요. 추가적으로 장 마감하거나 그 다음 주요 이슈 사항 있을 때 다시 한번 영상 올려드리면서 주주분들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